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인생은 선택의 여정입니다. 자신의 생년월일시를 토대로 인생의 희노애락을 느끼며 최선의 선택을 하기 바랍니다. 자신의 사주가 궁금하면 댓글로 문의하기 바랍니다. 오늘은 계미일 남자의 타고난 특성을 정리해보고 최선의 선택을 위한 제안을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clears throat> 개미화계의 계수는 창조적인 생각이나 지식을 추구하고 밤을 사랑합니다. 계미화계는 어려서 고생하며 어렵게 자란 경우가 많고 거처가 일정치 않을 수 있습니다. 계미화계는 남에게 이용당하기 쉬우며 부부운이 순탄치 않습니다. 계미화계는 어려서 고생이 밑거름이 되어 중년 후에 잘 사는 사람이 많습니다. 계미화계는 말년에 자식이 성공하여 자식복이 있습니다. 계미화계는 겉과 속이 달라서 속내를 알 수 없습니다. 계미화계는 참모 역할을 잘 수행하며 인덕이 많습니다. 계미화계는 게으르고 끈기가 부족하므로 두뇌를 쓰는 일에 적성이 맞습니다. 계미화계는 바지런하고 분주한 편이고 자신의 뜻대로 움직여 출세와 성공을 합니다. 계미화계는 비밀이 많고 재물에 집착하며 돈을 최고로 생각합니다. 계미화계는 권력욕이 심하여 관재를 당할 수 있고 천한 직업으로 전락할 수 있습니다. 계미화계는 호기심이 많아도 유시무종하기 쉽고 계미화계는 도와 자운이 원진이 되므로 부부불화합니다. 계미화계는 반한 진운이 과숙이 되므로 부부가 무정지상으로 공방수가 있습니다. 계미화계는 총명하고 생활력이 강하고 마음씨가 따뜻하고 상대를 이해하려고 하니 대인관계가 원만합니다. 계미화계는 천성적으로 마음이 급하고 과정보다 결과를 중시합니다. 계미화계는 감각적 센스와 재치가 있고 창조력이 뛰어나나 실행력이 부족합니다. 계미화계는 포부가 크고 출세욕이 강하나 결과는 신통치가 않습니다. 계미화계는 냉철한 판단력과 위기 대응 능력이 남달라 실패에 따른 위험이 없을 정도로 신중합니다. 계미화계는 남에게 신세나 폐를 끼치는 것을 경계하며 성격이 은근히 까다롭고 신경질적입니다. 계미일 직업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계미화계는 공직, 여행, 금융업, 부동산, 교육, 예술, 문학의 적성이 맞습니다. 계미화계가 고관대작이 되거나 깡패, 중노동, 사기와 인연이 있을 수 있습니다. 계미일 배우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계미화계의 정재가 화계이므로 자수성가하고 소신이 있습니다. 계미화계는 갑신생과 궁합이 좋고 토끼띠와 인연이 있습니다. 계미화계는 자미가 원진이므로 쥐띠와 불화합니다. 계미화계는 겁살 신월생과 고초 축월생을 만나면 불화합니다.
계미일 부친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계미화계의 부친 편재가 천살이므로 부친덕이 있으며 윗사람의 도움으로 명리를 얻습니다. 편재 천살은 사리사욕은 없으나 공돈 쓰기를 좋아합니다. 계미일 모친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계미화계의 모친 정인이 고초이므로 학문적 성취를 하여 종교에 귀의합니다. 정인 고초는 상속을 받고 주변의 변화로 이익을 봅니다. 계미일 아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계미화계의 아들 편관이 화개이므로 기술적 업무에 재능이 있고 아들이 귀합니다. 편관 화개는 제잘난 맛에 개념 없이 행동하여 눈총을 받습니다. 계미일 따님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계미화계의 딸 정관이 반환이므로 딸이 크게 출세하고 명예와 직위가 보장됩니다. 계미일 건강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계미일의 미는 비장, 복부, 입, 입술, 잇몸, 척추, 복막, 수족을 의미하고 계는 위, 방광, 정강이, 귀를 의미합니다. 계미화계는 생식기, 혈액, 신장, 당뇨, 신경쇠약과 극단 선택에 주의해야 합니다. 계미일 최선의 선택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계미화계는 고독과 우울로 인하여 염세적일 수 있으니 항상 함께한다는 열린 마음으로 세상을 응해야 합니다. 이상 계미일 남자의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혹 질문이나 다른 생각과 조언이 있으시면 댓글로 소통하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